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에 육박하는 뜨거운 오후, 밭일을 하던 어르신의 휴대전화가 울리고 안내방송이 흘러나옵니다.
무더운 여름날에 이 논밭에서 일하시면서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.
같은 시각 마을회관에 모여있는 주민들의 휴대전화에도 모두 같은 내용이 방송됩니다. 사전에 방송을 녹음한 건 마을 이장 이현엽 씨.
네, 안녕하세요. 이장입니다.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위가 시작됐습니다.
기상청에서 작성해 통보한 기상특보 상황을 수령한 뒤 휴대전화의 목소리를 녹음, 전송하면 시스템에 등록된 마을 주민들의 휴대전화에서 방송이 나오는 스마트 마을방송 시스템입니다. 기존 마을에 두세 개뿐인 앰프를 사용하다 보니 난청 지역에 발생했던 단점을 극복하고 긴급 재난 시 신속히 현재 상황과 행동 요령 등을 전파할 수 있습니다.
작년 여름 같은 경우 저희 동네 일부 한 가옥 한 서너 채가 물이 침수가 됐거든요. 길이 막혀서 왔다 갔다를 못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방송을 해서.
특히 휴대전화 앱을 통하면 방송 수신 여부를 확인한 뒤 방송을 듣지 못한 주민들에게 다시 연결을 시도할 수 있어 수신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.
당장 듣지 못해도 다시 듣기나 어, 그런 걸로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들을 수 있습니다.
기상청은 기존 공주와 부여 등 충남 네 개 시군에 도입했던 시스템을 올해부턴 모두 일곱 개 시군으로 대폭 늘려 다가올 집중호우와 폭염특보 상황 등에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.